자, 부엉이들, 우리 은하의 모습 본 적 있죠? 우리 은하는 이렇게 나선 모양처럼 생겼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는 은하 중심에서 이만 육천 광년 떨어진 외곽에 있습니다. 그런데 인류는 도대체 어떻게 우리 은하의 모습을 알아낼 수 있었던 걸까? 또 태양계가 우리 은하에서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밝혀낸 걸까? 아니, 한번 생각해봐요. 만약에 한 부엉이가 아주 울창한 숲의 한가운데 있다고 쳐봐요. 부엉이가 이 숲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눈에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숲이 다 보이는 높은 하늘에 올라가서 내려다봐야겠죠. 그렇다면 지구의 모습을 보려면요, 지구를 멀리 벗어나야 지구의 둥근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은하의 모습을 관측하려면요, 우리 은하에서 멀리 떨어져서 봐야겠죠. 그런데 우리 은하는 지름이 약 십만 오천 광년에 달합니다. 우리 은하를 빛의 속도로 벗어난다고 해도 우리 은하를 벗어나려면 십만 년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인류가 보낸 구조물 중에서 제일 멀리 나간 물체 보이저 이 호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발사돼서 현재 시속 약 오만 오천 킬로미터의 속도로 비행 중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속도로 비행 중인데도 보이저 이 호는 아직도 태양계를 벗어나지 못했어요. 보이저 이 호가 태양계를 벗어나려면 최소 삼만 년에서 오만 년 정도는 더 필요할 겁니다. 우리가 직접 우리 은하의 셀카를 찍어서 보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라는 거예요. 뭐 어찌저찌해서 인류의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해서 우리 은하 밖으로 나갔다고 쳐봅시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도 정보 전달 속도는 빛의 속도를 초과할 수 없기 때문에 은하 밖에서 보낸 사진을 지구에서 받는 건 아무리 빨라야 십만 년이 걸릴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대체 어떻게 우리 은하의 모습도 알고 태양계가 우리 은하의 중심에서 약 이만 칠천 광년 떨어진 외곽에 있다는 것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걸까? 영국의 천문학자 윌리엄 허셜은 하늘을 육백팔십삼 개 영역으로 나누고 망원경을 이용해서 별의 개수를 헤아렸습니다. 그는 모든 별들이 같은 밝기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했고, 더 어두운 별은 더 멀리 있고 밝은 별은 가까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관측 결과 허셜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우리 은하는 수레바퀴 같은 납작한 원반 모양입니다. 우리 은하의 지름은 약 오천에서 만 광년입니다. 태양은 은하 중심 가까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윌리엄 허셜은 인류 최초로 우리 은하의 구조를 그려냈습니다. 하지만 허셜은 먼지와 가스 같은 우주의 물질들이 별들을 어둡게 가린다는 사실은 몰랐기 때문에 태양이 은하 중심에 있다고 잘못 결론 내렸습니다. 실제로 태양계는 은하에서 외곽으로 약 이만 칠천 광년이나 떨어져 있죠. 또 허셜은 은하 중심에서 멀리 있든 가까이 있든 별들의 분포가 같다고 보았는데 이것도 잘못된 결론이었죠. 실제로는 은하 중심에 갈수록 별들의 개수는 훨씬 많아집니다.
허셜 다음으로 은하의 구조를 연구한 사람은 바로 네덜란드의 천문학자 야코비스 캅테인. 천구백육 년 캅테인은 사십 개 천문대에서 촬영한 사진을 다 모아서 별의 개수, 별의 분포, 실시등급, 분광형, 시선속도, 고유운동 등등 방대한 데이터를 쌓았습니다. 이렇게 쌓은 데이터를 가지고 통계적인 접근법으로 우리 은하의 구조를 삼 차원 모델로 만들었죠. 이 엄청난 프로젝트는 천문학 역사상 최초의 조직적인 통계 분석 사례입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캅테인 역시 허셜과 같이 우리 은하가 원반 모양을 가졌다는 결론을 냈습니다. 다만 캅테인은 허셜하고는 다르게 별의 밀도가 은하 중심 방향으로 갈수록 증가한다고 봤습니다. 허셜의 오류를 바로잡은 거죠. 하지만 캅테인은 허셜과 비슷한 실수를 했습니다. 캅테인은 태양계가 우리 은하 중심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은하 중심에서 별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육천오백 광년 떨어져 있다고 잘못 판단했거든요. 다음으로 은하의 구조를 연구한 사람은 바로 미국의 천문학자 할로 셰플리입니다. 할로 셰플리는 구상성단의 위치를 연구했습니다. 구상성단이라는 건 별들이 동그란 공 모양으로 다 같이 모여있는 별들의 집단이에요. 이 구상성단은 은하를 중심으로 둥글게 퍼져 있는데요. 이런 구상성단의 특성을 파악한 할로 셰플리는 여러 개의 구상성단의 위치를 파악해서 은하의 중심이 어딘지 알아낼 수 있겠다는 계산을 했습니다. 그는 백 개 이상 되는 구상성단의 거리를 측정한 끝에 천구백십팔 년 이렇게 결론 내렸습니다. 구상성단은 궁수자리 방향 지구에서 약 이만 오천 광년 떨어진 곳에 몰려 있습니다. 즉 태양계는 은하 중심에서 이만 오천 광년이나 떨어져 있는 거죠. 할로 셰플리의 이 연구는 태양이 은하 중심에 있다는 기존의 지구 중심적인 주장을 완전히 뒤집는 혁명적인 발견이었습니다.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듯이 태양 역시 은하 중심에 있지 않다. 태양은 은하 외곽에 위치한 우주에 존재하는 수많은 별들 중 하나일 뿐이다. 할로 셰플리의 연구는 이후 우리 은하의 크기와 구조를 연구하는 데 중요한 토대가 됐습니다. 우리 은하의 구조를 밝혀내는 연구는 계속됩니다. 천구백이십오 년에서 천구백이십육 년 스웨덴의 천문학자 베르틸 린드블라드는 우리 은하가 회전하고 차등 회전한다는 가설을 처음으로 제시했습니다.
태양계를 공전하는 행성들을 보십시오. 태양 중력의 영향으로 수성이나 금성 같은 태양에 가까운 행성들일수록 공전 속도가 빠르고 목성이나 토성같이 태양에서 멀리 떨어진 행성들은 공전 속도가 느립니다. 은하 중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 태양계는 은하 중심을 돌고 있을 것이고 은하 중심에 더 가까운 별들일수록 더 빠르게 움직일 겁니다.
린드블라드는 우리 은하가 회전하고 있고 또 별들이 은하 중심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서로 다른 속도로 움직인다는 차등 회전을 주장했습니다.
한 사람이 린드블라드의 이 가설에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야코비스 캅테인의 제자 얀 오르트. 태양계 외곽에 오르트 구름이 있을 거라는 가설을 제안한 바로 그 사람이에요. 오르트는 린드블라드의 가설이 옳다고 생각하고 이 가설을 검증하기로 했습니다. 오르트는 하늘의 별들이 움직이는 방식, 별의 시선 속도와 고유운동을 분석해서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자, 먼저 고유운동이 뭘까요? 고유운동은 하늘에서 별들이 상하좌우로 움직이는 현상을 말해요. 우리가 밤에 하늘을 올려다 봤을 때 별들은 마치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별들은 수평과 수직 방향으로 아주 천천히 움직이고 있어요. 즉 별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이것은 별들이 우리 은하 안에서 공전하면서 실제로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오르트는 시선 속도도 계산했습니다. 시선 속도는 별들이 어느 정도의 속도로 우리에게 다가오는지 혹은 멀어지는지를 측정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고유운동 그리고 시선 속도 이 두 가지를 합치면 별들이 삼 차원의 공간에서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유운동, 시선 속도를 다 측정했어요. 그 다음으로 오르트는 자신이 만든 오르트 상수에 대입했어요. 뭐 이런 복잡한 공식 같은 거는 건너뛰고 오르트 상수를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요. 먼저 오르트 A 상수는 태양 근처에 있는 별들이 은하 중심을 공전하는 속도가 거리에 따라서 얼마나 달라지는지를 나타내는 값이에요. B 상수는 은하 전체의 회전 속도입니다. 만약에 A 값이 크다면 가까운 별들의 속도가 위치에 따라서 급격하게 변한다는 뜻이고요. B 값이 크면 은하 전체의 회전 속도가 빠르다는 뜻이에요. 오르트는 이렇게 A 상수, B 상수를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오르트는 이렇게 결론 내렸죠. 우리 은하는 차등 회전하고 있습니다. 은하 중심에 가까이 있는 별들은 은하 중심을 더 빠르게 공전하며 은하 중심에서 멀리 떨어진 별들은 더 느린 속도로 은하 중심을 공전합니다. 태양계는 우리 은하 중심을 초속 이백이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돌고 있습니다. 우리 은하 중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는 약 이만 칠천 광년이요. 태양계가 우리 은하를 한 바퀴 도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이억 이천만 년에서 이억 오천만 년이 걸릴 것이요. 천구백이십칠 년에 오르트가 해낸 이 모든 계산은 현대 천문학이 밝혀낸 수치하고 별로 차이가 없을 정도로 상당히 근접한 수치예요. 망원경으로 관측하고 수학으로 계산만 했을 뿐인데 이 정도라니 진짜 대단하죠. 자, 이렇게 허셜, 캅테인, 셰플리, 그리고 오르트까지 세대가 거듭될수록 천문학자들은 우리 은하의 모습을 점점 더 정확하게 그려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방식에는 한계가 있었어요. 기존의 천문학은 망원경으로 직접 별을 관측하는 방식이었거든요.
즉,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광선만 보는 거죠. 그런데 우주에는 가스나 먼지 같은 성간 물질이 정말 많습니다. 이것들이 별을 흐릿하게 만들거나 어둡게 보이게 만드는데 심하면 아예 별을 안 보이게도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눈으로만 우주를 관측하는 방식은 왜곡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도 머지않아 기존 천문학의 한계를 극복할 새로운 분야가 발전합니다. 바로 전파 천문학이죠. 천팔백 년대 후반부터 전파에 대한 연구가 이어졌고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전파를 이용한 라디오가 대중화되고 군사 및 항공 분야에서 무선통신이 활발하게 사용됐습니다. 이 시기 미국의 통신회사 에이티앤티 전화연구소에서 일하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칼 젠스키. 그는 당시 자연에서 나오는 전파, 자연전파를 조사하는 업무를 맡고 있었어요. 인공전파를 잡음 없이 전송하려면 자연전파를 파악해서 제거해야 되거든요. 안테나로 잡음을 찾던 젠스키는 원인을 알 수 없는 신호가 반복해서 기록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날씨가 궂은 날에야 잡음이 심한 건 그러려니 했는데 맑은 날에도 낮은 수준의 잡음이 들렸어요. 젠스키는 이 잡음을 집중적으로 연구하다가 어떤 패턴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아, 나 이 잡음 대체 뭐여 이거? 왜 자꾸 이십사 시간에서 딱 사 분이 부족한 이십삼 시간 오십육 분마다 잡음이 나오는 거요?
신호가 이십삼 시간 오십육 분마다 반복된다는 사실은 정말 중요한 단서예요. 왜냐? 만약에 신호가 지구에서 온 거라면 지구의 공장이나 번개, 무선기기 등에서 신호가 나올 테고 이 신호는 이십사 시간마다 반복될 겁니다. 하지만 신호가 이십삼 시간 오십육 분마다 반복된다는 건 신호는 지구 내부가 아니라 우주의 특정한 방향에서 온다는 뜻이에요. 어째서 이십삼 시간 오십육 분이면 신호가 우주에서 온 거란 걸 알 수 있을까? 자, 이걸 알려면 항성일 그리고 태양일을 알아야 돼요. 자, 먼저 태양일입니다. 지구에서 하늘을 올려다 봤을 때 태양이 가장 높게 떠있는 정오부터 그 다음날 정오까지가 태양일입니다. 이때 지구는 공전하면서 하루에 약 일 도씩 이동하기 때문에 태양이 다시 같은 위치로 돌아오려면 약 사 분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이 이십사 시간을 태양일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항성일입니다. 항성일은 지구가 우주의 별을 기준으로 한 바퀴 도는 시간인데 항성일은 이십삼 시간 오십육 분 사 초가 나옵니다. 이십삼 시간 오십육 분 사 초는 지구의 실제 자전 시간이기도 하죠. 자, 그렇다면 이십삼 시간 오십육 분 사 초마다 어떤 신호가 반복된다는 건 지구는 이십삼 시간 오십육 분 사 초마다 같은 방향의 우주를 다시 바라본다는 뜻입니다. 젠스키가 발견한 신호도 이십삼 시간 오십육 분마다 매일 같은 방향에서 오기 때문에 이 신호는 지구 내부가 아니라 우주의 특정한 방향에서 온 전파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젠스키는 이 결과를 국제과학 라디오 연합 모임에서 발표했고 정말 여러 과학자들에게 이 현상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이 신호가 우주 어디에서 온 건지 명확한 답을 주지 못했죠. 이후 젠스키는 꼬박 일 년을 더 연구한 끝에 이 잡음이 지구 밖에서 우리 은하 방향에서 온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것은 향후에 나중에 밝혀진 사실인데요. 젠스키가 발견한 전파 신호는 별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우리 은하 중심부, 즉 궁수자리 에이스타 방향에서 온 거였어요. 젠스키는 이 연구 결과를 천구백삼십삼 년 미국 전파학회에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인류가 우주에서 오는 전파를 관측한 최초의 기록이자 전파 천문학을 태동하게 만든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과학자들은 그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전파의 세기를 측정하는 단위로 젠스키를 사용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당시 젠스키의 연구 가치를 제대로 알아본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일단 젠스키의 연구 결과를 검증할 만한 전문가가 없었거든요. 게다가 벨 연구소의 경영진들 입장에서는 젠스키의 연구가 전화 서비스를 운영하는데 별로 도움을 주는 요인도 아니었거든요. 이것 때문에 벨 연구소 경영진은 새로운 안테나를 만들자는 젠스키의 제안을 무시했고, 젠스키는 천구백삼십오 년 이 분야를 떠나게 됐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시기, 전쟁은 많은 것을 파괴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여러 기술과 과학을 크게 발전시키기도 합니다. 전파 분야도 이 차 대전 시기 더 발전하는데요. 물체에 부딪혀서 돌아오는 반사파로 물체를 파악하는 레이더 기술이 발명돼서 적군 항공기와 군함을 탐지하는 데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이월 레이더가 정체불명의 전파 때문에 방해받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전문가들은 전파 방해의 원인을 두고 독일이 영국을 교란하기 위해서 발산한 신호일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원인을 조사해보니 그 현상은 태양 때문이었습니다. 같은 해 유월 미국 역시도 태양 전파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당시는 전쟁 중이었기 때문에 두 국가 모두 이 발견을 국가기밀로 붙이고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삼 년 한 아마추어 무선사 그로트레버가 태양 전파에 대한 발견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로트레버는 젠스키의 연구를 우연히 접했다가 전파 천문학에 매료된 아마추어 천문학자이자 무선기사였습니다. 그는 젠스키의 명맥을 이어 꾸준하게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그가 얼마나 전파 천문학에 진심이었는지 천구백삼십칠 년 여름에는 자기 집 뒷마당에다가 지름 구 점 오 미터짜리 거대한 접시를 설치했어요. 그로트레버는 젠스키의 연구에 감명받고 세계 최초로 전파망원경을 세운 거였죠.
그런데 세계 최초로 만들어진 물건들이 보통 그렇듯이 이 망원경에는 한계가 있었어요. 안테나를 완전히 자유롭게 상하좌우로 돌릴 수 없었고 오직 한 방향으로만, 동서 방향으로만 회전이 가능했던 거죠. 이 때문에 이 전파 망원경은 모든 방향을 탐색할 수는 없었고 하늘의 특정한 영역을 일정 시간 동안만 관측할 수 있었습니다. 집 반대편의 전파를 감지하고 싶으면 지구가 자전하기를 기다려야만 했죠. 그래도 이 장비는 이 차 대전이 끝날 무렵까지 세계 유일의 전파 망원경이었어요. 또 레버는 세계 유일의 전파 천문학자였고요. 그는 매일 밤 망원경으로 하늘을 스캔해가면서 긴 시간을 보냈습니다. 레버는 첫 번째 수신기를 삼천삼백 메가헤르츠로 설계했습니다. 하지만 이 첫 번째 수신기는 아무런 신호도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레버는 두 번째 수신기를 구백 메가헤르츠로 설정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수신기 역시도 성과가 없었죠. 천구백삼십팔 년 레버는 마지막으로 백육십 메가헤르츠로 세 번째 수신기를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로트 레버는 은하수에서 나오는 전파 신호를 감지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젠스키의 발견이 사실이었다는 걸 확인하게 된 거죠. 아마 이 발견 당시 레버는 엄청나게 감격했을 거예요. 자신의 믿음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확인받은 거니깐요. 그로트 레버는 천구백사십 년 우리 은하에서 방출되는 전파를 관측했다는 주요 연구 결과를 천문학 저널에 발표합니다. 이후 천구백사십사 년 레버는 최초의 전파 천문학 논문을 발표했고 우리 은하의 전파 지도까지 제작하게 됩니다. 또 레버의 데이터에 따르면 우리 은하의 구조에 대한 정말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은하에서 나오는 전파는 주로 은하 원반을 따라서 집중돼 있다는 거죠. 이것은 후대 과학자들에게 우리 은하에 대한 여러 정보를 줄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됐습니다. 또 레버는 카시오페아 자리 A, 백조자리 엑스 일 등의 전파원도 처음으로 발견했습니다. 그로트 레버의 연구는 전파 천문학이라는 새로운 학문을 탄생시켰습니다. 여러 국가의 많은 과학자들은 레버의 연구를 따라서 발전된 형태의 전파 망원경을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에 네덜란드, 이곳에서 천문학회 모임이 열립니다. 오르트는 이 모임에 참석했다가 핸드릭 헐스트라는 한 청년을 만났습니다. 핸드릭 헐스트는 위트레흐트 대학의 대학원생으로 그는 당시 그로트 레버의 연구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헐스트는 그로트 레버를 따라 전파 천문학을 연구하고 싶었죠. 네덜란드 천문학회에서 오르트는 이 젊은 헐스트를 만나서 전파 천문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르트 교수님, 우주에는 우주먼지나 가스 같은 성간물질이 가득하지 않습니까? 이때 레일리 산란에 따르면 가시광선은 파장이 짧기 때문에 성간물질에 닿으면은 빛이 산란되고요.
그러니까 가시광선으로 우주를 관측하는 이런 기존의 천문학으로는 우주의 구조를 알아내기가 어려운 거 아닙니까? 하지만 교수님, 전파의 성질은 다릅니다. 전파는 이십일 센티미터를 포함한 긴 파장을 가지고 레일리 산란보다 파장이 더 길기 때문에 성간물질에 흡수되거나 산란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간물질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르트 교수님, 이 전파를 이용해서 우주를 관측한다면 우주의 구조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호, 자네 제법인데 전파 천문학을 더 깊이 연구해보게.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을 게야. 교수들이 능력 있는 대학원생을 노린다는 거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가 봐요. 핸드릭 헐스트의 아이디어를 쉽게 풀어 설명해 볼게요. 자, 만약에 안개가 가득 낀 날에 운전을 한다고 해봐요. 안개가 가득 낀 날에는 헤드라이트를 아무리 켜봐야 빛이 대부분 산란돼서 앞이 흐릿하게 보이게 돼요. 파장이 짧은 가시광선은 안개에 맞고 산란되기 때문이죠. 이때 파장이 긴 노란색 불빛의 안개등을 켜면 앞이 비교적 더 잘 보이게 됩니다. 또 만약에 헤드라이트 대신 전파를 이용한다면 전파는 파장이 훨씬 길기 때문에 안개 속에서도 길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헐스트는 오르트의 제안에 따라 전파를 이용한 우주 관측을 연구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헐스트는 날카로운 아이디어를 냈죠. 바로 우주에 있는 수소, 그 중에서도 중성수소를 전파로 관측한다는 아이디어입니다.
어? 생각해보니까 수소가 우주물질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잖아. 우주에서 제일 흔한 원소라는 거지. 음, 중성수소 원자들이 약 이십일 센티미터 길이의 파장을 방출하고 또 흡수하니까 전파 망원경으로 이 중성수소 원자를 관측할 수 있다면? 어, 우주의 구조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겠네. 전파 망원경으로 이십일 센티미터를 관측해야겠어.
헐스트의 아이디어는 좋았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때가 안 됐어요. 네덜란드는 전쟁 중이었고 독일에 점령당한 상태였기 때문에 전파 망원경을 만들 여유가 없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나서 헐스트에게 기회가 찾아옵니다. 독일이 레이더 안테나를 그대로 두고 가버렸거든요. 오르트와 헐스트는 이 안테나를 이용해서 천구백오십이 년 유월부터 우리 은하 평면에서 방출되는 이십일 센티미터 길이의 전파를 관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도플러 효과를 이용해서 이십일 센티미터 길이의 전파 파장이 얼마나 변화했는지도 관측해서 물체가 움직이는 속도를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오르트와 헐스트는 전파를 이용해서 우리 은하 내 수소가스가 어디에 얼마나 분포하는지 알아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우리 은하의 성간 물질 분포도를 그려냈는데 성공했죠.
또 두 사람은 우리 은하의 모습도 알아냈는데요. 우리 은하는 단순한 원반형 모양이 아니라 나선팔이 있다는 사실을 관측을 통해서 최초로 밝혀냈습니다. 우리 은하의 중심 방향 궁수자리 A 방향에서 강한 전파 신호가 온다는 것도 확인했고요. 우리 은하가 차등 회전한다는 사실도 관측으로 확인했고, 태양이 은하 중심을 초속 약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돌고 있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그동안 성간 물질에 가려져서 볼 수 없었던 우주의 모습을 이제는 전파를 통해서 낱낱이 볼 수 있는 시대가 도래한 겁니다. 그 직후 전세계 곳곳에 전파 망원경이 건설돼서 인류는 우주의 비밀을 풀어내고 있습니다. 전파 천문학의 황금기가 열린 거죠. 우리 은하에 대한 더 정확한 모습이 밝혀진 것은 나사의 스피처 우주망원경 덕분이었습니다. 과거 학자들은 우리 은하가 안드로메다하고 닮은 정상 나선 은하일 거라고 추측했습니다. 과거에는 막대 나선 은하보다 정상 나선 은하가 더 흔하다고 여겨졌고, 또 우리 은하랑 가장 가까이 있는 안드로메다 은하가 정상 나선 은하로 생각됐기 때문에 우리 은하도 마찬가지로 안드로메다하고 비슷하게 정상 나선 은하다 라고 추측한 거죠. 정상 나선 은하는 중심부가 구형의 구조를 하고 있고요. 이 중심부에서 나선팔이 나와서 일반적인 원반 회전을 합니다. 반면에 막대 나선 은하는 중심부가 길쭉한 막대 구조로 돼 있고, 이 막대 구조 끝에서 나선팔이 나오고 막대가 가스를 중심으로 끌어당겨서 별의 형성을 촉진합니다. 정상 나선 은하는 대칭적인 경우가 많고 막대 나선 은하는 비대칭적인 경우가 많죠. 천구백구십 년대 일부 학자들은 우리 은하 중심부는 원형 모양이 아니라 막대 모양일 수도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당시에는 이것을 명확하게 입증할 기술이 부족해서 추측에 불과했습니다. 또 초기 과학자들이 우리 은하를 관측했을 때는 별들이 비교적 둥근 형태를 띠는 것처럼 보였고, 이 둥근 원의 중심에서 나선팔이 자연스럽게 뻗어나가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런데 이천오 년 나사의 스피처 적외선 우주망원경이 관측 결과를 공유하면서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먼저 스피처 우주망원경은 적외선을 이용한 우주망원경입니다. 적외선은 대체로 전파보다는 파장이 짧고요. 가시광선보다는 긴 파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먼지를 투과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죠. 덕분에 적외선으로 먼지 속에 숨어있는 천체를 투과시켜서 보거나 은하 중심부의 구조를 분석하는데 유리합니다. 또 가시광선으로 볼 수 없는 별들의 움직임을 포착할 수 있고 우주에서 운용되기 때문에 지구 대기의 방해도 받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양질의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거죠. 스피처 우주망원경으로 적외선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우리 은하 중심부에 막대 구조가 있다는 것이 처음으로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스피처 망원경으로 살펴본 우리 은하 중심부는 다른 막대 나선 은하들과 유사한 형태였습니다. 우리 은하 중심부에는 약 이만 칠천 광년거리나 되는 막대 구조가 있고요. 중심부의 별들은 확실히 원형이 아니라 길쭉한 막대 형태를 그렸습니다. 또 이 막대에서 나선팔이 시작되는 모습도 포착됐죠.
이런 관측 결과를 바탕으로 우리 은하는 막대 나선 은하 형태라는 것이 정설로 굳어졌습니다. 이후에 이천십구 년 유월 유럽 우주국의 가이아 위성이 우리 은하 내 항성들의 정밀한 위치와 운동 데이터를 제공하면서 은하 중심 막대 구조의 삼 차원 형태를 보다 명확하게 분석할 수 있게 됐습니다. 관측이 계속될수록 우리 은하 구조에 대한 새로운 사실들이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나선팔과 나선팔 사이에서 마치 서로 차선을 물고 바꾸는 자동차들처럼 나선팔 여기저기 가지치기 하고 있는 작은 가지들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우리 태양계 역시도 단순하게 나선팔 위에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나선팔의 아주 작은 가지 위에 위치하고 있다고 해요. 자, 이렇게 오늘은 아주 높은 거리에서 숲을 내려다보지 않고도 숲 안에서 숲의 구조를 파악하는 방법, 인류가 우리 은하의 모습을 알아낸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봤습니다. 인간의 관측 기술은 아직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우주, 우리 은하에 대한 인류의 이해 역시도 깊어지고 있죠. 특히 우리는 전자기파 관측뿐만이 아니라 중력파를 이용한 우주 관측 분야도 연구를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새로운 관측 도구를 많이 많이 개발해서 우주에 대한 새로운 모습을 밝혀내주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